정상 안압 녹내장이래. 그러니까 녹내장 그러면은 주로 치료약이 안압 강하제밖에 없어요. 일반적으로 안압을 다 떨어뜨리는 방법이에요. 어떤 수를 쓰는데 떨어뜨리는 게 안압을 떨어뜨리는 게 녹내장 핵심 치료인데 이 이름이 정상이에요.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 일본 사람, 중국 사람이 많아. 엄청 많아요. 이게 지금 뭔 소리냐. 일단 정상 안압이 뭔지부터 좀 설명해 볼게요. 이름하여 엔티지라고 부르기도 하고 그러는데, 안압이 정상 범위, 통계적 정상이었는데 이십일 밀리미터 머큐리 이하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십일 이제 이 정도 이하야 돼 있음에 불구하고 녹내장성 신경 손상과 시야 결손이 발생한 질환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안압이 정상인데 신경이 차츰차츰 나빠져가지고 이거 발견이 쉽겠어요? 엄청 어렵습니다. 검사할 때나 우연히 시신경 사진 찍어보고 병원 가보셔야겠는데 이야기 듣고 와가지고 녹내장 시야가 나타나는데요. 약 써야겠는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그 단안에만 나타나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 이제 시신경 모양만 봐가지고는 진짜 이거 상당히 해탈해 보입니다. 정상안압 범위를 좀 각론적으로 보죠. 전통적으로 정상안압은 십에서 이십일 밀리미터 머큐리 정도의 인구 통계학적 수치입니다. 그래서 전체 인구의 구십오 퍼센트가 요 정도 되면은 정상이라고 판단했는데 문제는 오 퍼센트가 빠졌죠. 이제 이게 문제예요. 단순한 통계적 정상치일 뿐 개별 환자에게는 안전한 안압을 의미하지는 않는다. 이 안압 범위에 있다 하더라도 안압 정상입니다. 괜찮아요. 보내면은 아, 나 그 선생님만큼 용감한 사람이 없는 것 같아. 나는 조금 이 오 퍼센트가 훨씬 더 그 신경 많이 쓰인 사람이에요. 이제 안과 생활, 안과 의사 생활 오래 하면서도. 그래서 아, 저렇게 말해도 되나? 뭐 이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약을 쓰면은 쉽지 않습니다. 안압약이 따갑고 막 알러지 생기고 빨갛고 붓는 사람, 안압약 오래 투여하신 분 중에서 오시자면 항상 오실 때마다 알러지 주사 맞고 약 쓰고 그런 거 보신, 보신 적 있죠? 여기서 한번 이제 질문들이 나오는데, 이제 노멀 엔티지, 정상안압 녹내장에도 안약, 안압약을 써야 된다는 쪽에 이제 이론이에요. 이제 강하제를 사용하는 이유는 개별하는 목표 안압이 있는 겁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까 이제 십에서 이십일까지가 구십오 퍼센트만 나머지 사람들 그 안에서는 다르고 나머지 오 퍼센트 어긋난 사람들도 해당되려면은 개별적으로 목표 안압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개인마다 시신경 견딜 수 있는 안압 한계가 다르기 때문에 어떤 환자는 십오에서도 시신경 손상이 진행될 수 있으며 이런 경우는 더 낮은 목표압이 필요합니다. 대단히 설득력이 있어 보이는 것 같죠, 왠지. 그래서 그런 말이 또 일리가 있어요. 그리고 그래도 안압 조절 현재까지 유일하게 증명된 치료 방법인 거야. 정상 안압 녹내장을 대상으로 했더니 삼십 퍼센트 이상의 안압 강하를 달성한 군에서 질병 진행률이 현저히 감소했다. 삼십 퍼센트 이상을 감소시켜라. 그리고 치료받지 군 대비 시야 결손 진행이 유의하게 억제되었다. 그 다음에 절대적 안압 수치보다는 상대적 안압 강하율이 중요하다는 편에서 십팔에서 십일을 낮추는 것은 삼십삼 퍼센트 감소 치료 효과가 있어서 삼십삼 퍼센트가 중요하다 했죠. 아까 이제 삼십삼 퍼센트를 도달해야 돼요. 그러니까 약을 딱 쓰면은 쓰기 전 안압보다 삼십 퍼센트 이하를 낮추는 게 목표인 거예요. 안과 우리 선생님들이 지금 이렇게 계신 원장님들이 처방 내는 수준은. 예방적 관점으로 이 정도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 무조건 떨어뜨려 줘야 된다. 그리고 따라서 정상 녹내장에서도 안압 강하제의 사용은 과학적 근거의 표준치료법을 인정받고 있으며 개별 환자 상황에 맞는 목표 안압 발생이 핵심이다. 너무 좋죠. 이게 정석입니다. 정석. 안과 교과서에 딱 이렇게 실려 있어요. 끝. <laughs> 너무 서운하죠? 잠깐만요. 이제 얘기가 이제 지금부터 내가 하는 이야기예요. 한계점이 없냐 이거죠. 개별 목표 안압 설정이 현실적으로 가능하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개별 목표 안압에서 다음과 같은 문제점이 있다. 측정에 일단 한계가 있다는 거죠. 실제 임상에서는 시신경의 개별적 압력 내성을 직접 측정할 방법이 없어. 눈 속에 어떻게 들어가서 합니까? 아닐 수가 있는 거예요. 아까 구십오 퍼센트밖에 안 됐잖아요. 정상 안압 십에서 이십일까지만 하더라도 구십오 퍼센트만 해당되고 인구, 인구 집단에 오 퍼센트 빠졌잖아요. 또 경험적으로 강한 목표 일률적인 접근이지 이게. 그래서 개별적인 게 정확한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이미 낮아. 십에서 십인 경우는 어떻게 낮추냐 이거예요. 또 그런 증거가 직접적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녹내장 환자 방수를 뽑아서 봤더니 즉 산화 디엔에이 손상 마커가 증가해 돼 있더라. 그리고 녹내장 환자에서 혈청에 지질 과산화 마커의 malondialdehyde가 증가했더라. 또 정상 녹내장에서 전신적 항산화 능력이 떨어져 있더라. 이렇게 해서 증명이 돼 있고 조직학적으로도 미토콘드리아 디엔에이 손상이 증가돼 있고 이건 암에서도 나타나요. 비슷한 기전이에요. 그럼 시신경 유두 아까 머리 부분에서 이런 이제 항산화 효소가 떨어져 있더라. 이런 것이 남아 있던 거죠. 그래서 정상안압 녹내장 환자에서 혈관 조절 능력이 저하됐다. 또 산화스트레스로 인한 일산화질소 생성이 감소돼서 적절하게 혈관이 팽창되는 게 안 된다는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기초 연구로 이제 진코 블로바 같이 혈행 개선제를 줬더니 시야 개선이 생기더라. 재밌죠? 녹내장 약이 아니야. 간압 강하제가 아니야. 근데 이걸 줬더니 혈류 개선 항산화작용과 혈류 개선 복합 효과가 나타났고 비타민 C를 많이 했더니 안압 감소 시야 안정화됐다는 거죠. 그리고 항산화 복합, 복합 투여로 시신경 보호 효과를 냈더라. 비타민 A, C, E의 보호 효과가 있더라. 그리고 비타민 섭취 높은 군에서 녹내장 발생률이 감소하더라. 그래서 통합적 치료 접근법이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멀티모달, 기본적으로 안압이 떨어뜨렸을 때 삼십 퍼센트 이상 낮췄을 때 효과가 있다는 것은 일단 입증이 됐잖아요. 근데 그거를 사용하되 그걸로 끝내지 말고 신경 보완 치료를 반드시 해줘야 된다. 그래서 항산화제, 비타민 C, E, 글루타치온, 그다음에 미토콘드리아 기능 개선제로 코큐텐, 알파리포산 이런 것들을 보충해줘야 되고 혈류 개선시킬 수 있는 여러 방법을 같이 가야 이게 원활하게 환자를 전체적으로 보고 치료할 수 있는 부분이 될 수 있다고 보는 거죠. 더 이제 다음번에는 이제 여기에 플러스 이제 재미있는 이야기도 한번 해봅시다. 마치겠습니다.